자, 어제 여점에서 들어왔죠. 여기서 들어가고 여기서 들어갔는데 쭉 상승하고 있습니다. 지금 치고 올라가고 있고요. 0.5, 0.5 계약을 들어가서 이번에 1계약으로 2계약 넘었으니까 여기서 바로 시작할 매도를 하겠습니다. 자, 지금 360달러 밑으로 내려가고 있는데, 자, 저도 빨리 금방 자야 되기 때문에 시간 맞추고 잘게요. 1.22, 1.12267, 1.12267. 현재 1.1222267 매도를 걸고 차라리 이렇게 벌어졌을 때는 크게 넣고 빠지는 게 제일 좋은데, 아무 수수료가 있다 보니까 좀 감안을 해서 그냥 원칙적으로 1단계 0.5, 0.5, 1로 그대로 가겠습니다. 어제 말씀드렸듯이 너무 기울기가 높은데 지금도 마찬가지로 기울기가 높아요. 이게 아무래도 쭉 장기적으로 가게 되면은 길게 보고 가야 되는 그런 그래프고요. 지금 이렇게 어제 이 정도, 어제가 1000틱, 어제가 1000틱, 오늘이 800틱 뛰었고요. 충분히 이 기울기라면 더 올라갈 수가 있는데, 일단 진행하고, 다음 패턴을 한번 거의 이거를 뛰어 올리면은 이전 단계에서는 좀 보기 힘든 이제 추세가 되겠는데요. 일단 좀 더 지켜보고 가겠습니다. 이렇게 좀 뛰는 경향이 있어서 좀 더 지켜볼게요. 끊었다 갈게요. 네, 저번 주 목요일이랑 금요일날, 목요일이죠. 그때, 이쯤이었나요? 이쯤이었나요? 어쨌든, 매도로 했는데 계속 상승 추세에 가다가 또다시 한번 돌파를 하면서 여기서 체결이 됐는데, 자동 체결이 돼서 금요일날 쭉 왔고, 제가 일요일날 보니까, 여기서, 요쯤에서 한, 요쯤에서, 아씨, 요쯤에서 700틱이 돼 있어서 일요일날 계약을 체결하려고 하니까 더 이상 시간이 안 돼가지고 안 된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퇴근하고 와서 와보니까 이쯤에서 제가 들어갔어요. 1계약 매도로 쭉 들어갔고요. 지금 파워가 지금 기울기가 많이 이제 형성이 된 것 같아요. 어디까지 갈지 모르지만 최대한 좀 빨리 단기 차익으로 먹으면서 야금야금 먹으면서 좀 본전을 보는 방향으로 가볼게요. 쭉 이 추세로 갈게요. 원래 같으면은 제가 원래 하는 매매는 여기 이 선에서 이 두 번째 선에서 반등을 먹는데, 지금은 일단 이미 들어가 있는 돈이 있고, 그리고 추세가 이쪽에서 반등을 크게 하는 추세라서 어떻게 보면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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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을 수도 있고 좀 계약을 실어서 밑으로 칠 수도 있어요. 그건 조금 더 내려갔고 좀 더 탄력을 받으면은 그렇게 하려고 하거든요. 근데 좀 여기 이상을 갈 수가, 여기를 뚫어야 되는데 여기 몰려있는 부분 있죠? 여기랑 지금 여기가 몰려있잖아요. 여기가 똑같은 위치예요. 그래서 지금 계속 반등 나고 있는 건데 이거 언젠간이 아니라 곧 뚫릴 거예요. 뚫릴 거고 추세가 그대로 이렇게 가니까 어느 정도 적어도 요 추세까지는 따라와야지 이제 다시 손절이 아니라 뭐죠? 네. 청산을 고려할게요. 한 계약 더 들어가서 이쯤에서 나와도 이득이에요, 이득. 자, 원래 하려고 했던 방향대로 갈게요. 그러면요. 더 내려갈 걸로 믿고 한 계약 더 실었습니다. 1계약을 더. 그 다음에 한번 상황을 보면서 다음번 촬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현재 이거 안 보시겠죠? 지금 현재 10시 7분 지나가고 있고요. 앞으로 더 이쯤 딱 0.12 정도에서 청산하도록 할게요. 자, 지금 이쪽에서 더 내려갈 줄 알고 제가 한 계약을 더 진입했는데 또 올라와서 1.5계약 물리는 데에서 더 추가 진입을 했어요. 그리고 지금 내려오는 중이고 제가 이제 자려고 해서 좀 예약을 걸어두고 자려고요. 그래서 목표가는 이쪽 요 정도에서 손을 털기로 하고 쭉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자, 추가 진입 구간 2계약으로 1.128, 12814 추가 진입할게요. 만약 예약을 걸어볼게요.
손절은 1.12240. 주문 걸고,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지금 1.12, 1.12에서 청산하고 1계약짜리는 똑같이 정도 먹고 갈게요. 그리고 나머지 한 계약이랑 0.05 계약은 좀 더 진행해보죠. 1.12144, 1.12144. 아니, 그냥 이쪽에서 다 청산할게요. 1.12. 괜히 끌려가다 보면 좀 패턴에 끌려가다 보면은 대응을 자꾸 앞에 거 거래로 인해서 대응을 생각하기 때문에 잘 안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1.12에서 다 청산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1.1, 이렇게 예약 걸어두고, 네, 갈게요. 지금 다시 오르고 있죠. 자, 여기를 뚫냐가 1차 관건이고, 2차 관건은 여기에 진입하냐, 3차는 요걸 뚫냐 이거거든요. 자, 여기서도 하나 좀 너무 과중하게 돼가지고 이거를 3계약, 1.5계약에 3배 다시 할게요.
그대로 가죠. 어차피 청산할 거예요. 청산되고. 자, 이렇게 방송 종료하겠습니다. 네, 이전에 계약했던 건수는 다 정리가 됐습니다. 정확히 좀 확인을 해보자면은, 자, 지금 보면은, 네, 0.5계약, 0.5계약 이렇게 해서 끝났고요. 몇 시에 들어갔냐면 1.2217, 1.2217에 들어갔습니다. 1217, 1, 2, 2, 2, 1, 7. 아, 여기 있네. 여기 다 표시되어 있네요. 네. 다시 한번 볼게요. 자, 0.5 계약 여기서 들어갔고요. 0.5 계약 들어가서 1.2024 여기서 한번 맨 처음에 여기서 0.5 계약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0.5 계약 들어갔고요. 쭉 올라와서 다시 끊고 갈게요. 네, 이쪽에서 0.5 계약 하나 더 실었고요. 그 다음 1계약을 3875, 38. 자, 이쯤에서 한번 실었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1.5 계약을 1.2524, 2524. 자, 이쯤 2524에서 한번 더 실었고, 마지막, 아, 뭐야, 여기 또 1계약이 있네. 여기서 두 번 실었죠. 여기서 1.23, 여기서 두 번 싣고 1.5계약 싣고, 마지막 2계약을 여기서 닫고 나서 약 500틱, 500틱이 되나? 500틱 맞네요. 500틱 하니까 총 손익이 안 보이네. 손익이 지금 어느 정도 나냐면요. 2계약 들어갔던 건 1150달러, 이제 1.5계약은 500달러, 450달러, 1계약씩은 170, 165달러, 그 다음에 이거는 그냥 손절 보고 빨리 끝냈어요. 왜냐면 이게 지금 반등이 일어나고 있거든요. 전 그래서 이쪽에서 한 0.5계약을 일단 진입할게요. 매수로 가는 겁니다.
원래 이쯤에서 들어갔어야 되는데 지금 타이밍을 놓쳤어요. 지금 100 매수로 좀 보고 조금만 먹고 갈게요. 이게 한 이익 실현은 한 150 정도 먹고 들어가겠습니다. 목표를 하고 분명히 여기 이쪽을 금방 넘을 것 같아요. 다 지우겠습니다.